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삼월 십이일 네, 수요일 양시장 어, 오늘 강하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뭐 다시 또 음봉으로 전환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수급이 조금 좋지 않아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어, 지금 순매도를 좀 하고 있고, 오늘도 여지없이 개인들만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오늘 장 초반에 어, 장이 조금 느낌이 좋았거든요. 어저께 미국장이 폭등을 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 또 시작을 일 퍼센트 이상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후에 기관과 외국인의 양 매도에 어, 우리나라 증시가 힘없이 빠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코스피가 영 점 이일 퍼센트, 코스닥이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대략, 대략 한 보합 정도로 다시 내려왔는데, 장 초반에 상승한 것에 대비해서 오늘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해서 장 초반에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아마 물리셨을 것 같은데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저 앤트맨은 삼 점 사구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어, 수익 금액은 대략 한 이백오만 원 정도, 네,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종목명은 한국전자금융이라는 종목 다시 한번 매수를 해가지고, 제가 어저께 이 종목을 최저점에 잘 잡았거든요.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네, 오늘도, 어, 반등이 나올 때 거의 고점에 매도를 함으로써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전자금융의 종목, 네, 매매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저희 매매 타점 잘 살펴보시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매수와 매도 타점 공부하신 다음에, 어, 실전 투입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전자금융, 네, 매매 일지 차트 보면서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자금융 같은 경우는 여기 이월 이십육일 날 보시면은 양봉이 좀 강하게 나왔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양봉이 강하게 나왔을 때 해당 종목 리뷰를 한번 드렸었어요. 이제 여기 한국전자금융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화폐 관련 테마주로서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뭐 준비를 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뉴스가 좀 났습니다. 제가 한국전자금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매수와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가장, 어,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저의 매수 타점과, 어, 여기 매도 타점이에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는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일단 이렇게 이월 이십육일 날 올라왔던 강한 양봉을 기준봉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때, 어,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접근을 했고요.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 매수 타점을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어, 보시면 이제 삼월 오일 날 제가 한 차례 매수를 했고, 또 어저께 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 최저점에 육천백이십 원에 네, 매수함으로써 오늘 육천삼백오십 원에 전량 매도 처리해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분봉 차트 보시면서, 어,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월 오일 날에 한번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요. 어, 주가가 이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여기서 눌림을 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자리, 네, 요 자리를 제가 이제 근거로 잡아가지고 요 자리가 아마 육천삼백오십 원일 거예요. 그래서 요 자리에서 한번 제가 매수를 해서 요게 요때 육천삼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고 다음날에 육천오백이십 원에 전량 매도 처리함으로써 일 차 한번 수익을 봤고요. 근데 주가가 뚝 떨어졌을 때, 어, 제가 이제 요 자리에서 바로 매수를 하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첫 번째로 한번 지지를 받고 두 번째 지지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세 번째 한번 지지를 받고 네 번째 정도에 깨지기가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지지를 받는 부분이, 어, 처음에 지지를 받을 때가 반등 확률이 제일 높고요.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게 되면은 그 지지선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장 초반에 바로 막바로 안 들어가고 좀 추이를 좀 지켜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열한 시 정도에 육천백십 원 정도가 저점 되는 걸 딱 찍는 거를 눈으로 확인했죠. 그래서 요 자리를 눈으로 한번 확인한 다음에 아, 여기가 이제 저점이겠구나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다시 내려왔을 때, 네, 요 자리에서, 여기서 확인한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매수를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최저점에, 네, 두 차례에 걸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제가 매수한 이후에 바로 수익이 났고요. 오늘 이제 갭을 띄우면서 날아갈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저께 너무 미국장이 좋아가지고. 근데 생각대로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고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주가가 빠지길래 이제 요 자리를 눈으로 확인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요 자리가 오늘 최고점이니까 요 자리에 다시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해야겠구나라고 마-, 마음을 먹었고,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여기다 이제 예약 매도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육천삼백오십 원에 전량 예약 매도를 걸어놨더니, 어, 이제 어, 주가 다른 종목들 보고 있다 보니까 매도 체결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육천삼백오십 원에 구천육백삼십팔 주 이렇게 전체적으로 싹 다 매도, 전량 매도 처리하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전자금융 같은 경우는 뭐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뭐 지속적으로 주가가, 어, 좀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긴 있습니다. 뭐 저점으로 봤을 때 대략 한 팔천오백 원짜리까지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 그거는 이제 나중 일이고요. 제가 이제 매수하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어, 양봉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봉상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 잘 잡아서, 어, 낮은 금액으로 매수하고 내가 만족스러울 만큼의 단기적인 수익을 봤을 때, 네, 매도 처리하는 방법으로 단기적인 수익으로 한국전자금융이라는 종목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누군가는 장기 투자가 좋다고 하고 누군가는 스윙 투자, 뭐 중장기적인 투자가 좋다라고 하는데, 제가 판단하는 기준으로는 내일 장이 어떻게 열릴지 모르고 또 내일 미국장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단기적으로만 투자를 접근하고 있고요. 주가가 이제 코스피가 지금 삼천 포인트에서 이제 떨어졌는데, 어, 향후에 뭐 많이 주가가 급락을 해가지고 저점 대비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전체적인 종합 시장의 위치가 낮은 위치에서는 장기 투자로 또 포지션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한 방향만 생각해서 매수를 하지 마시고 다방면으로 어떨 때는 또 단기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어떨 때는 중장기로도 들어가 보시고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기준을 가지고 투자하셔서 꾸준한 수익을 내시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